상청양, 법정추인이 아니다. 무엇일까요? 취소 사유는 제한능력자, 착오, 사기, 강박, 즉 제착사강입니다. 제착사강 관련 임의추인은 취소 원인이 소멸한 후에 스스로 원해서 취소권의 포기를 선언해서 유효로 확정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법정추인이란 취소 원인이 소멸한 후에 법이 정한 사유가 발생하면 취소권자의 취소권에 대한 인식 여부를 묻지 않고 추인으로 간주해서 유효로 확정시켜 더 이상 취소하지 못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법정추인 사유에는 전부나 일부의 이행, 이행의 청구 경개, 담보 제공, 취소할 수 있는 행위로부터 취득한 권리의 전부나 일부의 양도, 강제집행이 있습니다. 여기서 두 곳에만 집중하세요. 바로 이행의 청구, 그리고 취소할 수 있는 행위로부터 취득한 권리의 양도입니다. 청양에만 집중하세요. 사기를 안 후에 사기당한 취소권자 갑이 사기친 상대방 을에게 이행의 청구를 독촉하는 것은 법정추인으로 유효로 확정됩니다. 또한 사기를 안 후에 사기당한 취소권자 갑이 상대방 을로부터 취득한 권리를 제삼자에게 양도하는 것도 법정추인으로 유효로 확정됩니다. 사기당한 취소권자 갑을 보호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기친 상대방 을이 사기당한 취소권자 갑에게 이행 청구를 독촉한 것은 법정추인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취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기친 상대방 을이 사기를 통해 취득한 권리를 제삼자 병에게 양도하는 것도 법정추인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취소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상대방의 이행 청구할 때의 청과 권리 양도할 때의 양에 집중하시면 상청양은 법정추인이 아니라는 키워드가 완성됩니다. 기억하세요. 상청양은 법정추인이 아니다.